네, 오늘의 책 리뷰는 불로장생 탑 시크릿입니다. 이 책은 건강 관련된 책이에요. 건강 관련된 책이고요. 되게 말 그대로 불로장생, 건강하고 오래오래 살 수 있는 어떤 비법들이 적혀져 있는 거로 보시면 됩니다. 이 책을 통해서 저는 이 저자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책의 내용들이 또 어떤 이유로 인해서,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책의 내용들이 있는지 기억은 잘 안 나요. 읽은 지 좀 됐는데 잘 기억은 안 나고 제 삶에 적용해보고 있는 것들을 그냥 공유하려 합니다. <laughs> 제가 좀 책을 읽고 나면은 삶에 꼭 적용을 해요. 근데 원인을 잘 모르더라도 적용하고 싶은 게 있으면 적용을 합니다. 그런데 이 책은 왜인지 모르겠지만 원인은 잘 살펴보지 않고 적용해보고 싶은 것만 찾아서 <laughs> 그냥 되게 신뢰를 갖고 있는 책이라 그런가 그냥 좋은 점만 찾아서 적용해보려고 해서 적용을 해보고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총 7가지 파트로 나뉘어져요. 첫 번째는 사랑, 두 번째는 수면, 세 번째는 호흡, 네 번째는 식사, 다섯 번째는 물, 여섯 번째는 배출, 일곱 번째는 운동이에요. 이 7가지 부분을 잘 관리하면 건강해진다라는 거고요. 첫 번째, 사랑. 이거는 마음이 건강해야 외부적인 신체도 건강해진다라고 이 사람은 이야기를 합니다. 신체가 아무리 건강 식단을 하고 좋은 것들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취한다라고 해도 마음이 불행하고 부정적인 사고로 인해 마음의 감정이 부정적인 감정으로 가득 차 있다면 몸의 건강에 많은 이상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마음을 건강하게 하기 위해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저 같은 경우엔 가치관의 1순위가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랑을 많이 하면서 살자라는 부분으로 해서 사랑이라는 거를 이야기했고요. 이 사랑을 위해서는 제가 사랑하는 가족들, 그리고 주변의 친한 친구, 그리고 직장 동료, 그리고 대한민국 넓게 세계, 이렇게 단계적으로 제 사랑을 물질적 또는 무형적 부분으로 조금씩 적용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부분을 더 관리해야겠다고 이 책을 통해서 느꼈고요. 두 번째, 수면입니다. 수면은 권장하는 수면 시간은 안 나왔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최소 5시간에서 6시간은 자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수면을 적용해 본다고 하면 제가 거의 1시나 2시에 자서 4시 반에 막 이렇게 일어나거든요. 그런데 이 책을 통해서 12시, 한 달 동안은 12시 반에 잠을 자는 습관을 가져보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11시 반에 잠을 자는 습관을 길러보려고 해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수면했고, 그리고 호흡. 그리고 수면 부분에서 낮잠을 또 추천하는데, 낮잠은 30분 이내를 추천하더라고요. 30분 이상 되면 수면의 사이클이 이렇게 꼬이기 때문에 오히려 30분 이상 자게 되면 더 몸이 무거워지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30분 이내의 낮잠을 추천한다고 해요. 수면 파트를 넘어가고 호흡 부분으로 넘어가면 호흡은 복식 호흡을 추천하더라고요. 이유는 코로 짧게 짧게 하는 수면 호흡보다는 호흡으로 길게 내뿜고 들이마시는 호흡을 할 때 우리 몸에서 자율신경계라고 있는데, 자율신경계는 심장이라는 거는 내가 조절할 수 없잖아요. 근데 호흡은 조절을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자율신경계에 속한대요. 그 자율신경계에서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는데, 교감신경은 되게 감각적이고 흥분된 상태에서 더 활성화되는 부분을 교감신경이고요. 부교감신경은 마음이 평안해지고 안정된 상태에서 많이 활성화되는 게 부교감신경이라고 해요. 그런데 복식호흡을 하게 되면 부교감신경이 많이 활성화되기 때문에 마음의 평안과 안정을 찾아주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서 호흡을 할 때는 복식호흡을 이 책에서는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식사. 식사는 여러분들도 아시죠? 꼭꼭 씹어 먹고 올바른 식단 잘 챙겨 먹고 소식하고 10분의 8만 내 양을 채우고 그렇게 하는 거 아시죠? 그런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식사에 대한 건강한 식습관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물. 물 섭취 부분을 이야기하는데요. 이분은 하루에 1.5에서 2리터를 마시는 거를 추천하고요. 기상 직후에 500리터, 그리고 점심 식사하기 전에 500리터, 그리고 저녁 식사하기 전에 500리터 마시는 거를 추천하고요. 그리고 4시 이전에는 아무, 아니, 6시 이전인가? 6시 이전에는, 아, 6시 이후에는 아무것도 안 먹는데요. 입에 뭐 안 넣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기상 직후에 500리터, 물 한 컵 마시고 또 한 컵은 소금물 마시거든요. 그리고 점심 식사 전에는 500리터, 저녁 식사 전에도 500리터 마시려고 해요. 그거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물 마시는 습관을 이렇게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배출, 배, 그 뭐 소변 대변 하는 건데, 소변 대변 하는 거에 대해서는 방법론적으로 건강하게 뭐 방법론적인 거는 이야기가 없었던 것 같아서 뭐 저 딱히 뭐 할 말은 없습니다. 그리고 뭐 있지? 운동. 운동. 운동이 마지막 7번째죠. 운동이 있는데, 운동은 일주일에 3회 이상 하는 걸 추천하지만 저는 일주일에 최소 4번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통해서 건강한 어떤 사이클을 유지하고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 물 마시는 거에, 아, 그, 뭐지? 사랑에 대한 가치관을 넓히기 위해 가족들하고 2달에 한 번 정도씩은 뭐 시간을 가져보는 거. 그리고 두 번째로 호흡 부분은 복식 호흡하는 걸 연습하는 거. 그리고 수면. 수면은 11시 반에 자는 걸 습관화하기 위해서 이번 7월은 12시 반에 자는 거를 하고 있고요. 8월에는 12시에 자는 거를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식사. 저는 식사를 제 양이 10분의 12, 10, 10이라고 하면 꼭 10, 12까지 먹었거든요. 그런데 8월 달에는 우선 저녁만 10분의 8로 먹어보고요. 두 번째 달에서는 점심까지 10분의 8로 이렇게 좀 두 달이라는 시간 동안 제 식사량을 10분의 8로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물 마시는 거는 저녁 식사, 점심 식사, 식사 전 1시간 전에 물을 500리터씩 마시는 거를 연습해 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배설은 뭐 없고, 운동은 뭐 이렇게 하고 있는 대로 하면 되고, 그렇게 사랑, 수면, 호흡, 그리고 식사, 물, 이 5가지 부분을 이 책을 통해서 좀 보완해야겠다, 적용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책을 그냥 읽고 난 후에 리뷰를 남기고 싶어서 남겨봤고요. 좀 두서가 없었지만 저는 책을 읽고 나면 서평을 쓰고 그리고 영상을 찍어 올립니다.
그게 저한테 많이 공부가 되고 글로 쓰고 그리고 영상을 찍으면서 말을 하면서 또 생각 정리가 되기 때문에 장기 기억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 공부, 제 성장을 위한 부분으로 영상을 찍지만 이것을 통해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또 영상을 남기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영상을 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함께 건강한 삶을 잘 만들어 갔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